네, 여기 아름답게 꽃이 피고 있죠. 그냥 지나가다가 너무 아름다워서 또 유튜브 동영상을 또 담습니다. 여기는 정말 이렇게 보기만 해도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털을 이렇게 잘 저렇게 운동을 하시니 살찔 일이 없다. 풀들 하나하나가 아름답죠? 이거 보세요. 이게 옛날에는 이 꽃을 따서 우리 반지도 하고 시계도 만들어서 막 차고 그랬어요. 어렸을 적에. 그런 동심의 세계도 또 생각납니다. 꽃이 아름답죠? 이렇게 보세요. 어머나, 탐스럽게도 꽃이 폈어요. 이렇게 되게 탐스러워요. 근데 이렇게 레이크로바를 발견하는 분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시인님께서는 레이크로바를 잘 찾으세요. 예전에 레이크로바 많이 따셔가지고 저희들에게 이렇게 선물 나눠주신 적이 있습니다. 레이크로바를. 네, 복을 짓게 해주셨죠. 저기 있는, 안녕! 너 불로유니? 불로유 반가워. 쟤는요 불로유래요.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풀을 이렇게 뽑으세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너무나도 풀이 지금 잔풀이 많이 났네요. 이쪽에 풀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오늘 딱 좋은 것 같은데. 불러요! 불러요! 불러요, 안녕! <laughs> 너는 참 복도 많다. 수고하십니다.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려요. 열심히 저기서부터 차 이렇게 차근차근 다듬어서 이제 이쪽으로 올 것 같아요. 오실 것 같아요. 근데 보기에는 참 좋아 보이는데 다 노동이죠 뭐. <laughs> 열심히 복 짓고 계십니다. 지금 저도 본관에 인사드리러 가다가 순간적으로 동영상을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요. 또 보자. 불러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렇게 강아지도 복이 많으면 이렇게 됐나 봐요. 그죠? 풀이 되게 많네. 수고 많으십니다. 오늘 큰 복 지시는 것 같아요. 제가 살짝 동영상에 담았습니다. <laughs> 네. 복 짓는 거예요. 풀 뜯으면 레벨 많이 올라간다고 신이 그러셨어요. 신님께서. 안녕, <laughs> 안녕. 네, 안녕하세요. 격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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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려. 잔디밭에 본관에 인사드리러 가다가 문득 이렇게 아름답고 잔디 다듬는 기계 소리가 나서 제가 동영상을 또 담으려고 잠깐 유튜브를 켰습니다. 보세요. 저렇게 이제 차근차근 또 잔디, 여기 하늘궁에, 장흥 하늘궁에는 잔디가 밭이 엄청 넓어요. 잔디 모든 터에 많은 잔디를 심으셨어요. 우리 허경영 시인님께서. 그래서 잔디밭을 이렇게 다듬는 전문가이십니다. <laughs> 보기에는 참 이렇게 쉬워 보이지만 기술 없이는 할 수 없는 잔디깎기 저 기계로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잔디를 깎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동영상 잠깐 찍었는데 잔디를 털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다시 제가 찍습니다. 근데 저 블루유 너 심심치 않지? 네 눈에는 그냥 저 다 보이니까 얼마나 좋아. 복도 많아요, 쟤는. 우리 시인님 가까운데 이렇게 와서 이름도 블루유, 블로유. 그냥 우유를 사서 우유에다가 스티커를 붙이고 허경영 이름과 이름을 써서 붙이면 블로유가 됩니다. 근데 그것을 블로유를 먹으면 속병도 고치고 위암도 고치고 치질도 고치고 하지정맥도 고치고 당뇨병, 심부전증, 또 고혈압, 신경성으로 소화 잘 안 되는 분도 있고 <clears throat> 잠도 불면증도 있고 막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거 먹으면 다 나아요. 저는 <laughs> 블루유 먹어서 이제 잠이 많아진 것 같아요. 아무튼 위장병, 속병 다 고쳤고요. 위출혈병도 다 고쳤고요. 그 블루유가 만병통치약이에요. 예전에 시인님 아련하면서 처음 시인님 아련한 그날 모든 질병을 제가 싹 시인님께서 업장을 씻어주고 신병도 고쳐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 고쳤는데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블루유 먹으면서는 속쓰림이 다 걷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매운 거 <laughs> 먹으면 항문이 좀 시라렵고 아팠을 때 블루유 바르면 <laughs> 싹 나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무튼 우리 시인님 유튜브 강연을 보면은 살 길이 생깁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해요. 우리 저기 노 팀장님 열심히 일하는 거 담으면서 제가 좀 이렇게 저의 우리 시인님을 어떻게라도 저는 알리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다시 태어났고 새로 태어난 느낌이고 또 시인님께서 살려주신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걸 알려야 돼요. 저만 혼자 알고 있으면 안 돼요. 많은 사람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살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그냥 유튜브라도 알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잠깐 찍었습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이게 레이크로바. 옛날에는 요거 뽑아서 우리 반지도 하고 시계도 만들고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도 하고 그랬어요. 우리 시인님께서 한 5년 전인가 몇 년 전에는 초창기에 이 <clears throat> 레이크로바 4개 있는 거 잎사귀 그거를 다 뜯으셔서 우리들에게 복을 짓게 해주신 그런 추억도 있습니다. 시인님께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예수님을 보내신 보혜사님, 하늘에서 백궁에서 내려오신 시인님이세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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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